안타까운 사건이죠. 어린 놈들이 하, 이게 철이 없어가지고, 아니 그 영상을 보니까 아니 뭐 내리자마자 뭐 다짜고짜 뭐 어, 죽방을 날리던데요.
주먹으로.
너클 여기 그거 씨지 넣어줘요.
<laughs> 너클을 주고 좀 세게 때리려는 의도가 있었잖아요.
어. 예.
근데 이제 뭘 줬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일반 상해로 보기는 좀 어려운 거죠.
음, 그 지금 형사 우리 저기 뉴스 본 사건에서는 너클을 가지고 그렇게 사람을 때려버리면 어, 그거는 분명히 이제 위험한 물건으로 볼 수 있고, 이제 위험한 물건을 이용해서 이제 사람을 때린 거니까 어, 단체 또는 다중의 위력을 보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여 상해를 범함, 범하면 특수상해가 될 수 있고, 특수상해의 경우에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인데, 어, 특수상해가 벌금형이 없어요. 어, 무조건 집행유예 아니면은 이제 실형 가는 거예요. 그, 근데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뉴스 영상을 보면 그분이 실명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안와 골절 정도로는 다시 이제 회복이 가능하다면 중상해는 안 되지만, 만약에 실명이 일어나면 그거는 음, 대법원 판결상 중상해까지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형법 이십, 이백오십팔 조에 보면 중상해라고 있어요. 중상해 뭐냐면 사람의 신체를 상해해서 그 생명에 대한 위험을 발생하게 하거나, 아니면 불구 또는 난치의 질병에 이르게 하거나, 실명이면 불구죠. 특수상해에 의한 중상해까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처벌을 하느냐? 다시 이백오십팔 조의 이 특수상해의 이 항으로 가서 형량이 더 가중돼요. 일, 아까 그냥 일반 특수상해는 일 년 이상, 어, 십 년 이하였지만 이거는 이 년 이상 이십 년 이하예요. 일단 기본 하한이 이 년 깔고 시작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사건을 한 번 더 정리하면 그 뒤에도 따라갔는데도 막 여러 막 시민들도 따라가고 이 사람도 따라가고 했는데도 다시 또 막 칼로 위협을 해가지고 그거는 또 특수협박도 되죠. 특수라는 건 단체 또는 다중의 위력, 그 다음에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여 차로 차를 때려박은 것도 어, 대법원이 그 휴대라는 범위를 넓게 해석한 거예요. 휴대가, 휴대라는 건 반드시 내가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차는 내가 들고 다니는 건 아니잖아. 내가 운전하지만 그걸 휴대로 봐버린 거예요. 그게 과연 그러면 휴대의 의미에 포함될 수 있느냐? 이거는 나중에 판결이 근데 바뀔 수도 있어요. 특수상해로 포섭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좀 대법원이 확장 해석을 한 거예요. 그 휴대라는 범위를. 범죄가 이전에도 분명히 이 친구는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너클을 끼고 다니는 것 자체가 그 정상이 아니고 칼도 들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이놈의 자식은 이게 초범이 아니야, 이거.
근데 두 번, 만약에 실명이 되지 않으면 그냥 특수상해 하고 특수협박. 그리고 형량을 살펴보면 죄가 두 개죠. 가장 중한 죄의 이분의, 장기의 이분의 일을 가중해요. 그럼 이 친구는 만약에 실명이 됐다면 형량이 어디까지 될 수 있느냐? 이 년 이상 삼십 년 이하.
어,
아, 요런 경우 합의가 안 되면 어떻게 될 것이냐? 합의 안 되면 죄가 판 사람은 무조건 실형.
합의가 되더라도 실형이 되나요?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낮아요.
음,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는 뭐 이제 물론 우리나라의 형량이 좀 일부 이제 외국이나 이런 데에 비해서 조금 어, 가벼운 면이 있다는 거는 저도 인정합니다.
그렇죠.
어느 정도는 뭐, 음, 음.
맞았잖아요. 내가 맞고, 근데 내가 병원비도 쟤한테 받고 싶고, 저 새끼 깜빵도 보내고 싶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 솔직히 얼마나 조금.
나는 합의금도 받고 싶고 이 사람도 강력하게 처벌도 됐으면 좋겠고 하지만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응.
가해자 입장에서는 내가 합의를 보더라도 나는 어차피 되게 강력하게 처벌된다면,
돈을 안 주지.
그렇죠. 안 주겠죠.
근데 지가 때렸는데 그건 자기, 아, 죄송합니다.
아, 그렇죠. 그거는 맞아요. 피해자의 생각이긴 하죠. 당연히. 쥐가 때렸는데 그에 대한 처벌도 받고 돈도 줘야죠. 당연하죠. 어, 근데 가해자 입장에서는 내가 합의금 뭐 수천만 원 이런 상황에서 줘봐야 너는 어차피 실형 살아. 그러면 이 친구 입장에서 어때요? 돈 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런 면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합의를 봤으면 합의를 본 거에 대한 일종의 그런 양형사정을 인정을 해줘야 돼. 음, 맞아요, 맞아요.
이 사람 평생 만약에 장애인으로 들어, 들어가 된다면 그게 어떻게 보면 금액으로 위로받는 건 당연한 건데 그 상처가 남아 있을 텐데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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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 맞는 말이, 당연히 맞는 말인데, 맞는 말인데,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위자하기 위해서 이제 나라에서는 좋아, 그래. 너 이놈, 너 반성 안 하고 합의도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안 하면 너 실형 들어보내겠어. 이렇게 이제 해주는 거고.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많이 살아도 대신 나이가 어려. 한 삼 년?
그럴 바엔 그냥 다 바꾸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니까요. 이게 형사 단계에서 합의를 보고 내가 이거에 대한 충분한 내가 앞으로 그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금액적인 측면이나 내 병원비, 앞으로의 정신적 그 손해에 대해서 위자료, 손해배상금을 확실하게 받는 게 내한테 더 위자가 되냐고요.
깜빵 삼 년 그냥 보내는 거 보고 그냥 난 장애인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 물론 민사, 민사소송은 구할 수 있겠지만, 청구할 수 있겠지만, 얘가 제 자력이 없으면, 어?
음,
물론 이거는 이제 그 특수상해로 인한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채권이기 때문에 개인회생 파산 채권이 안 들어가요. 변제할 자력이 없는데 맨날 얘가 돈 얼마 벌었는지 확인해서 그거 강제집행하고 그러고 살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형사에서 확실하게 해서 받는 거. 그리고 형사사건에서 문제됐을 때는 아까 민사사건에서는 부모한테 책임 물을 수가 없다 했죠. 근데 형사사건에서 이거 합의 안 되면 이 친구 들어가기 때문에 부모가 나서서라도 이거 합의를 보려고 합니다. 어, 얘가 정말로 속된 말로 내놓은 자식은 아니 난 모르겠다, 우리 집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들어가든 말든지 알아서 해라. 이런 상황 아니라면 가족들이나 친척들이 들러붙기도 합니다. 합의를 보려고. 그런 경우에, 어, 최대한 합의금 받는 쪽으로 집중하는 것이 실질적인 피해 회복을 위해서, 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잃을 게 없는 놈들이 제일 무섭다 라고 하는 말이 이 말에서 나오는.
음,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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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이게 사실 요즘에 그 너클이 학교에서도 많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도 뭐 같은 학창 시절을 겪었겠지만, 예.
네.
선생님도 뭐 <laughs> 제가 알기론 전설의 우유곽 사건이라고. <laughs>
그 술 먹고 한 얘기를 자꾸 우리 촬영에 이 자꾸 가지고 오면, 그때 제가 기억이 정확치 않은데 요즘 하는 말로 급식충일 때 그 우유를 항상 급식을 이제 받아 신청해서 이제 먹었는데 그 우유곽을 쥐어 던져가지고, 아, 더럽잖아 일단 애들 그거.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어서 의자를 주워 던졌던 <laughs> 기억이.
그 말죽거리 잔혹사들이요?
한 판 딱 하려고 하는데 그때 우리 반에 그 속된 우리 대구 사투리로는 우리 반 대가리가 있었어요. 우리 반 대가리가 아니고 이제 거진 그 인근 대가리요.
음.
제일 잘 쳐 얘가. 어. 그 말리더라고. 아, 그만해라. 당연히 그만했지. <laughs>
이렇게 너클을 갖고 다니면서 누구를 때릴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잠재적 범죄자?
음. 정신 나간 미친놈이죠 그거 진짜로. 그런 요즘 촉법소년이다 뭐다 많이 있지만 그 진짜 강력하게 처벌해야 돼요. 예. 그 촉법소년이라고 해도 그래도 몇 번 수차례 범죄를 저지르면 저기 소년원 가니까, 예. 그 몇 번 그렇게 자꾸 범죄 저지르면 가정보호사건으로 안 보내고 그냥 바로 형사사건으로 보내버릴 수도 있어요.
아, 만약에 그러면 그 너클을 든 상대가 뛰어 들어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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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걔가 너클을 하고 막 이렇게 싸우려고 해.
음. 도망가야지.
어, 솔방 들고 막 쫓아.
아, 도망가야지. 무조건 도망가야지. 무조건 도망가야지. 그 밖에서는 데리고 도망가야지.
옆에 여자친구가 있어.
데리고 당연히 여자친구를 먼저 이렇게 최대한 빨리 그 하고 한, 한두, 한두 대 맞고 도망가야지.
<laughs> 왜 때리고?
예.
아, 맞긴 맞아야 돼요?
아니 꼭, 꼭 맞아야 되는 건 아니고 내가 또 여자친구 보내고 하는 사이에 얘들이 몇 방 때릴 수 있잖아. 밖에서는 이게 이제 무슨 지금 우리가 이제 그 법 위에 사는 거 아니면 그게 내 그 그렇게 해가지고 사건 의뢰도 많이 오고 하잖아요. 그때나 기분 좋지 뭐 지금 어디 학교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 걔한테 싸움 이겨가지고 뭐 내가 뭐 깡패요? 좋은 거 뭐 있어? 그래 몇 대 맞고 아니면 도망가고 나서 다시 거기 가가지고 씨씨티비 다 확보하고 해가지고 고소해가지고 조지고 이제 합의금 받고 어 적절하게.
응. 음.
아니 왜냐면 잘못했잖아. 잘못했 아니면 합의 안 되면 들여보내고 이게 궁극적으로 이기는 길이에요. 그럼 합의금은 적절한 합의금은 얼마 정도 되겠느냐?
아, 그러면 이제 이 사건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합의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면, 만약에 이분이 이제 실명을 했다 그러면 최소 오천 이상은 받아요. 안 그러면은 뭐 의뢰인하고 상의를 해서 안 된다고 하면 들어보내자, 어, 어, 라고 뭐 그런 쪽으로 좀 조언을 할 것 같고, 만약에 실명이 아니라고 하면 그때는 좀 합의금은 달라질 수 있겠죠. 이제 치료 비용 여러 가지 해서 한 뭐 적절한 수준 한 삼천에서 그 정도 선이 되지 않을까. 그게 제 여러 가지 합의의 경험을 토대로 해봤을 때는 그렇고, 음, 음, 음.
아니, 저도 촬영 같이 하면서 변호사님 얘기 많이 들, 들을 때 인류애가 없어진다고 해야 되나?
예. 세상에 미친놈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또 보면은 이게 또 열이 끌어올라. 그게 안 끌어오를 때까지만 할 거야. <laughs> 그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짓을 그 민사든 형사든 마찬가지. 그 못된 놈들을 이제 조질 때까지는 해야 돼.
변호사님의 분노 수치가 끝까지 이제 다가다, 다다르는 것 같으니 마무리 멘트.
예. 아니 근데 이게 영상이 오늘 이게, 이게 뭐 내용이 쓸 게 있는 건가? 이게 오늘 이게 예?
어, 그건 거, 뭐 너클이랑 얘기를 했을 때 도망가 이거 <laughs> 아니, 해결책이 조금 아쉽긴 하다.
예.
도망가. <laughs> 빤스런. 오늘 해결책 빤스런.
도망가. 예.
네.